오늘은 필로덴드론 고엘디민트를 한번 살펴볼 거고요. 시중에 고엘디민트가 많이 없어서 잎을 제가 보지를 많이 못해서 제가 키우면서 계속 사진으로 남기고 있고요. 하엽이 진 게 있어서 이걸 정리를 하고 반수경 재배로 했던 화분 속 뿌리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한번 씻어주는 걸로 한번 할게요. 얘는 점점 자라면서 이렇게 잎 모양이 바뀌는데 제가 성체 사진으로만 봤어요. 잎이 한 5, 5가닥 정도로 이렇게 벌어지는 성체로 바뀌는 건데 민트색이 되게 예쁘죠. 근데 다 보지를 못해서 제가 키우면서 지금 저한테 와서 잎이 2장 더 나온 거고요. 처음에는 되게 하나 상처 많은 잎 1개, 그 다음에 잎이 2개 정도 있었는데 새순이 정말 잘 자라고 있어요. 근데 신엽을 제가 한번 올려드릴 건데 잠자리 날개처럼 정말 예쁜 연두색의 잎맥이 보이는 잎에서 점점점 자라면 이렇게 민트색이 조금 강하게 색깔이 조금 변하면서 잎 모양새가 좀 바뀌고요. 밑에 뿌리가 예쁘게 잘 자랐어요. 뿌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워낙 귀해서 제가 만지는 것도 실은 살짝 조심스럽긴 해요. 근데 그래도 정리할 건 해줘야 되고 하엽진 건 잘라서 새순이 나오는데 도움이 되도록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뿌리는 지금 흙이 붙어 있어서 잘 보이진 않지만 굉장히 건강하게 새 뿌리들이 잘 나오고 있어요.
뿌리들 가까이서 보면 새 뿌리들이 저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요. 조금 많이 다른 뿌리들에 비해서 되게 탄성도라고 하기보단 이렇게 묵직함이 좀 있어요. 이거는 하엽진 거는 한번 잘라서 싹둑 자르고요. 뿌리에 붙어있는 흙을 좀 살살 잘 털어보도록 할게요. 고엘디민트는 제가 아예 동생사에다 식재를 할 때 기존에 있던 상토를 조금 남겨서 같이 식재를 했고요. 제가 이거를 이벤트 당첨에 그래서 받아서 어떻게 키우는지를 잘 몰라서 그냥 많이 검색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예쁘게 잘 자랐고요. 지금 제가 데리고 온 지가 5월에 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3달 정도 된 거죠. 그리고 반수경 재배로 바꾸면서 굉장히 건강하게 잘 자란 것 같아요. 이제 집에 오면 기존에 분양하셨던 유튜버님들이나 블로거님들 환경과 조금 달라서 몸살이 조금 있고요. 이거는 워낙 귀한 몸이어서 제가 새잎이 나오기 전에 아주 어린 애기 잎이 하나 하엽졌던데 정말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그런데 이제 어디를 확인을 해보거나 키우는 방법들이나 그다음에 인스타에도 고엘디민트를 치면 거의 올리신 분들이 없으셔서 제가 올린 그 사진이 고엘디민트로 검색이 될 거예요. 근데 고엘디민트가 블로그에 하시는 분들이 올리신 분들이 계세요. 이것도 뿌리를 잘 씻어주고요. 동생사에 있던 불순물들 한번 씻어내고 이렇게 잘 자리를 잡게 하면, 그리고 잘 씻어주고, 이제 좋은 점은 물을 같이 잎도 뿌릴 수 있고 다 뿌릴 수 있고요. 수태는 이렇게 감아두면 수분 공급도 되고, 그 다음에 식물이 움직임들이 좀 없도록, 뭐니 뭐니 해도 수태 목도리죠. 이렇게 해두면 밑에 이제 물 받침들에 다시 넣을 거고요. 온실에 지금 넣어서 관리를 하고 있어요. 잎이 예쁘죠? 이게 성체가 됐을 때가 상상이 잘 되지 않아서 그냥 사진으로 보여지는 고엘디민트 이렇게 치면 되게 멋진, 생각하지 못한 잎이 나와요. 지금 신엽에서 이렇게 색깔이 나온 거고요. 이거는 세 번째 신엽이 너무 예쁜 색에서 이렇게 색이 변하는 게 되게 신기할 정도예요. 매일 제일 하여튼 활발하게 잘 자라고 있는 고엘디민트 새순도 제가 한번 올려서 보여드릴게요.